하나, 성하나 하나요.
알겠습니다. 뭐, 그 내용을 제가 나중에 할게요.
제가
예, 예, 성안 문제.
제가 임기총회 그 총회를 가서 그 물론 그 우리 김희수 목사님이 저 결국 연임이 안 됐지만은 이어 바톤 이어서 동성애 대책이나 그 종교세 그 문제를 임기총에서 물론 통과됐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각 구에서도 공통 관심사거든요. 이거는 당연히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돼요.
우리도 그냥 거기 따라, 따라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그냥 그 동의합니다. 목사님 말씀에.
예, 지금, 예, 예, 그, 저, 우리 홍 목사님이 그 말씀하셨는데, 우리 서구도 고문을 좀 증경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동성애 대책위원도 팀들을 만들고, 종교인과세 대책 문제도 만들어서 정보를 주어가지고 홍보해서 도와주고, 문제점 생기면 세무서 들어가서 이제 확인도 하고 이렇게 해서 공급해주는 쪽으로 두 특별위원회 그 같이 동의 들어왔습니다.
예, 동의합니다. 예, 동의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예, 제청하고요.
제청, 예.
예.
회칙을 보고 몇 조에 무엇을 고치나 그걸 제대로 성안을 하셔야 돼요.
예.
위원회 맨 밑에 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 들어가면 되죠.
십사 번, 십오 번, 예,
십 페이지에
먼저 구 페이지에
예, 구, 구 페이지? 십 페이지, 구 페이지.
구 페이지에 일 번의 고문을 증경회장다 이렇게
예.
몇 번이요?
되어 고쳐야 돼요.
예.
네?
몇 번이에요?
구 페이지 삼 장
그 고, 고문을 저 삼 장 제칠 조 일 항에 칠 조 일 항에 고문이라는 말을 증경회장이라는 말을 씁니다.
일 번 고문을
예.
이렇게 고쳐야 돼요.
그걸 고치면 되겠고. 예. 이거 저 하나하나 이제 축조해가지고 진행할까요?
아니, 고, 고칠 것만 하면 돼요.
지금 고치는 거만. 예. 그러면 제삼 장, 아, 회칙 제삼 장 제칠 조 일 항에 고문이라고 되어 있는 말을 증경회장으로 수정한다. 바꾼다. 이 문제에 대해서 이유 있습니까?
없습니다.
가하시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예.
고쳤고요. 그 다음에 지금 분과위원회 중에서, 어, 운영위원회, 분과위원회가 있는데 거기서, 어, 십오, 십육으로 해서 동성애대책위원회, 그 다음에 종교인 과세대책위원회 이렇게 예, 두 가지 십오, 십육 난에 넣는 문제에 대해서 첫째 십오 번에
십오, 십육 들어가면 됩니다.
분과위원회요.
예,
우리 주소록에는 의료분과가 있는데 이 분과위원회 내용에는 의료분과 없어요.
예,
의료분과도 넣어야 돼요.
의료분과 우리 아 의료분과 의료분과 그러면 십오 번에는 동성애 대책
네.
예, 있습니다.
예,
아, 지금 말씀하신 내용은 굉장히 시급한 문제고 현실적인 문제인데 이 분과위원회 십오 번, 십사 번 산하에 집어넣는다는 것은 그 뭐 유명, 솔직히 말해서 유명무실한 분과의 또 하나의 부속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고 제 의견은 여기 보면 지도위원이 있고 증경회장 밑에 지도위원이 있는데 그 지도위원 역할이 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음, 음, 음. 음. 예. 음.
근데 여기에 시급한 문제이기 때문에 위원회니까 분과위원회 아니라 특별위원회니까 그거를 위에다 놔서 삼 번 지도 대표회장 밑에다 놓든지 그래가지고 대표회장이 산하에 그 지금 말씀하신 동성애 권한과
음. 음. 특별위원회. 음. 예.
특별분과요.
세무권은 이건 시급한 문제니까 특별위원회로 이렇게 놓는 것이 활용하기에 좋지 않을까.
음. 그럼 예. 아, 좋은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조직상에 그냥 들어가는 명분이 아니라 특별히 시급한 문제이기 때문에 특별히 두어서 위에 둬가지고 기능을 강화하는 게 좋겠다. 그럼 공동회장 위에다 넣을까요? 앞에다 넣을까요? 어떻게 예, 예.
그냥 분과위원회 안에 두고
의장, 의장.
위원회 한
둬가지고 활동을 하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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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그냥 분과위원회 돼.
아, 김기성 목사님 아, 의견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는데, 에, 이 분과위원회 십오 번, 십육 번에 넣어도 이 십사 번까지 있는 분과위원회가 활동을 안 해, 안 할 뿐이지
예. 예. 음,
안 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시급성이 있으면 하면 됩니다.
음. 하면 된다.
그러니까 십오 번, 십육 번에 넣어도 위에 넣을 필요 없이 회칙도 이상해져요.
너도, 음, 예.
분과위원회가 어떻게 그 후로 올라갑니까?
아, 특별위원회라고 그랬으니까.
그건 말이 안 되고 십오 번, 십육 번에 넣어서 조직을 하고 새 임원진하고 같이 조직을 해서 활동하는 걸로 십오 번, 십육 번에 넣는 걸로 동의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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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 아니, 동의한 개이지.
그러니까 동의해, 개의.
아니 거기에 의료분과도 포함해서 넣으라니까.
아, 아, 의료분과 다 문제고, 그 의료분과 다 문제고, 일단 요 문제에
세, 세 개를.
예, 제창합니다.
대해서, 예, 그러면 지금
동의.
동의집에 내가 개의했다고.
동의집에 개입니까?
동의했고
동의하셨으니까 제가 제창했다고.
개, 개집에 대해서 찬성하시면 손 들어보시죠. 개집에 찬성하신 분. 일반 위원회에다 두어도 상관없다. 하기만 하면 되니까. 다시 한번 더 주세요. 투표해야 됩니까? 할 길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분과위,
예, 됐습니다. 통과하겠습니다. 그러면 십오 번에 동성애대책위원회, 십육 번에 종교인과세위원회, 이 두 가지 십오, 십육 번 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십칠 번에 의료분과위원회 넣는 걸로. 그 문제 어떻게 하죠? 결정. 의료분과에 넣는 거 좀 장성 목사 말씀하셨는데, 그 십,
분과위원장이 있어요, 이미.
있어요?
있는데 여기에는 없다고.
아, 있는 건데 없다.
<laughs>
분과위원회가
빠졌다는 얘기죠.
빠졌다는 얘기죠.
빠졌다는 얘기.
빠졌다는 얘기죠.
빠졌다는 얘기.
원래 있는데 빠졌다는 얘기.
아, 그건 이제 사무총장 서기부에서 그러면 되겠죠.
예, 예.
그건 결의할 필요도 없어요.
그러면은 저 의장님, 이거 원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의료분과는.
있는 건데 빠진 거예요.
그러면 저 십팔 번에 제가 저 한국 전통문화보존시민연대 제가 사무총장을 김기수 목사님 통해서 이제 제가 하게 됐는데요.
지금 청학동에 제가 직접 가봤거든요. 삼 일 전에 가봤는데 지금 거기 파헤치고 난리 났어요.
예, 예, 그거 문제 지금 파헤치고 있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저 연수구 기독교연합회하고 연수구청하고 저 인천기독교 그 저 기독교 회관 있잖아요.
음.
그 밑에 육 층에서 회의를 했습니다. 현문근 목사님 비롯해가지고 연수구 기독교연합회, 그 다음에 서구에 우리 그 한국 전통문화 보존시민연대 임원들이 가가지고 그 이제 연수구청 장하고 이제 시장에게 민원을 제기하자 그래가지고 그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런 기독교 문화가 그 순교한 우리 순국선열들이 저 부평 공원묘지로 안장되기 지금 위기예요. 근데 청학동에 거기를 기념 이제 사업으로 이렇게 추진해가지고 멋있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관광지도 될 수 있고 참 좋은 그런 문화인데 이거를 없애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한국전통문화보존시민연대 이름으로 그리고 서울 기독교연합회에서도 이걸 좀 신경을 써주셔가지고 이거를 에, 문화를, 기독교 문화를 이 분과를 하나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동의합니다.
어, 여기다가 분과위원회 만들어 놓은 걸 이왕 서구에 있는 사람들 중심으로 어, 기독교 유적지 보존 시민연대가 있으니까 아, 이거를 여기도 하나 보내서 문화분과위원회를 넣었으면 좋겠다.
예. 예, 예. 보존. 예.
그거 아니죠, 그죠?
예, 예.
예, 문화, 문화보존분과위원회, 예, 기독교 문화보존위원회, 예, 이 하나 넣었으면 좋겠다는 안이 정영종 목사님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기독교 문화.
이 문제 동의, 동의시죠?
예, 동의죠.
예, 동의, 예, 동의지 못한,
죄송합니다.
의견이 있습니다.
예, 의견, 예,
예, 또 반대를 당하더라도 <laughs> 아, 제가 드릴 말씀은 뭐 솔직히 얘기해서 분과위원회가 지금 열다섯 개가 되는데 다 쓸모없어요.
예, 예,
활동을 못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뭐 모양새는 좋을지 모르지만, 그래서 뭐 그냥 제가 제안하는 것은 이건 뭐 하나의 제안입니다만, 이 번 전도분과위원회 없애버리고 오 번 청년 청소년 분과위원회 하-, 없애버리고 학원분과위원회 이런 걸 좀 합쳐가지고 분과위원회를 열 개 정도로 줄여서 실속 있는 분과위원회라고 십 번, 십이 번 출판위원회, 십사 번 환경보존위원회 이런 걸 좀 없애고 지금 말씀하신 필요한 것들이 있다는 걸 좀 합쳐서 이걸 한 열 개 정도로 줄여가지고 실속 있게 하는 건 어떻겠느냐.
음, 예,
어차피 조직 문제 나왔으니까 이걸 뭐 제가 뭐 개의라기보다는 어 좀 예, 제안입니다.
네, 그, 음, 그냥 제안, 제안하는 거니까 알겠어요.
예, 참고해 보시면.
알겠고요. 예, 사실 이것은 우리나라 이 만국통상법에 의해서 만든 행정조직법이거든요. 그 이거 사회 구성마다 이걸 했어야 되는데 문제는 직무유기니까 이거 안 하는 거죠. 이 직무유기지 이 다 없앨 필요는 없습니다. 해야 됩니다.
교회가. 그래서 없앨 필요는 없다고 제, 제 개인 의견은요, 없앨 필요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우리 김성 목사 일리가 있어요. 이거 그냥 둘 바에 없애버리고 몇 개를 쓸모 있게 움직이자 그 말씀이 드는데, 김성 목사님 같은 게 적극적인 분이 계셔야 이 동성애 대책도 할 수 있고요. 이번에 위원장 뭐 하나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 의장님, 저도 이제 김희성 목사님 그 말씀에 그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지금 상정된 이 분과위원회는 그냥 분과가 아니라 특별분과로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특별분과라고 이제 제가 이제 죄송한 얘기인데 임기총 대회 사무총장으로 제가 이제 추대가 되고 신설됩니다.
그 위에 내리고 아래 밑에 내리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번에 신설되는데 제가 이제 사무총장을 연임을 해야 된다고 자꾸도 그러니까 제가 이제 총회장님한테 얘기만 해도 총회장님 신경 쓰지 말라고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계속 하던 사람 일을 해야지 사무총장 무슨 하겠냐 그래가지고 가만히 있었어요. 그때 이제 결국은 어느 장로님에 의해서 연장이 안 됐어요. 단행으로 한다. 근데 해서 이제 잘 됐다 싶어서 손 떼려고 이 마음에 정리하고 다 이제 정리가는데 이게 이제 반대 정리하면 안 된다고 하는 압력이 들어오고 난리가 나서요. 결국은 제가 이제 그러면 대외 사무총장으로 어, 하라고 그래서 이걸 지금 해야 되나 되나 지금 화요일날까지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이제 아마 대, 대사무총장으로 하게 되면 동성애, 그 다음에 종교 납세권, 그 다음에 기독교 유산 보존 문제, 이 대외적인 문제를 이제 제가 총괄하는 사무총장이 됩니다.
하셔야죠. 하...
그러니까 정식으로 결의해가지고 절차를 밟아서 결의해가지고 임명을 받은 다음부터 내가 업무 시작을 하겠다 이렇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아마 일월 초순이면 아마 가동될 것 같고요. 가동하게 되면 철저하게 파헤칠 것인데 서구에 오늘 만들어졌으니까 이 서구에서 이 동성애대책위원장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위원회를 조직하게 하고 종교 납세 대책위원회 만들게, 우리 김희성 목사님 참 이렇게 정적인 분이 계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같이 협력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고, 일단은 법 통과하고 난 다음에 조직은 임원들한테 맡겨서 하게 한다든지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럼 오늘 의료분과는 빠졌으니까 집어넣으면 되겠고 두 가지 특별위원회 만들어졌고요.
예.
하나 정영준 목사님이 문화보존분과를 이제 해달라, 운영을 해달라 그 말씀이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인천도 만들 겁니다. 임기총에도 만들 생각이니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니, 그 동의 제청을 받으세요.
이거 그러면 저 동의 들어왔는데 만들기 동의 들어왔는데 어떻게 할까요?
예, 제가 동의했고요. 예. 제청합니다.
제, 제청 들어왔습니까? 네, 동의 제청이 다 들어왔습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강하시면 이해하십시오.
예.
아니면 아시죠? 예, 예, 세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십칠 번에 들어가면 또 이렇게 해놓고 별도로 빼지 않고 진행합니다.
예.
그 임원 조직은 어떻게 할까요? 저, 어, 여기 임원에다가 위임해서 할까요? 증경단한테 임원할까요?
예, 증경단에.
부장님, 이번에 그 임원 같은 경우에는 저 임원들은 지금 계시니까 입장이 좀 제가 볼 때는 곤란할 것 같고, 증경단에서 이거를 결정을 해가지고.
예. 지금. 예.